오늘 강원도의회에서 열린 도정 질문에서 미시령 민자터널 사업의 문제와 재정 손실 대책에 대한 강원도의 안이한 대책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는 재정 손실을 막을 대책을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의회 도정질문 마지막 날, 미시령 민자터널 사업의 부실한 협약과 재정 손실 문제가 집중 추궁됐습니다. 김성근 도의원은 동서고속도로 개통 변수를 무시한 채 미시령 민자터널 사업이 진행됐다며 강원도의 허술한 행정을 질타했습니다. 향후 오천억 원이 넘는 재정 지원금을 미시령 터널에 물게 될 위기에 놓였다며 조속한 대책 마련도 주문했습니다.
이런 이천팔 년도에 이런 재협상을 통해서 자본 사업 재구조화 그 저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시해버리고 이천팔 년도에도 안 했다는 겁니다.
최문순 지사는 미시령터널 민자사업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또 동서고속도로 개통 시점인 이천십칠 년까지 법적 소송과 재협상 등의 모든 방법을 동원해 대규모 재정 손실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정치적인 압력, 그다음에 법률적인 준비, 그다음에 타이밍 이런 걸 정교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의원님들과 힘을 합쳐서 절대 패소하지 않는.
하지만 미시령 민자터널이 재협상에 부정적인 데다 법적 소송의 승소 여부도 불투명해 해법 찾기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